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끝물고추를 저희가 서리를 두 번 맞고서 빨간 거를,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칠일, 빨간 거 요런 거는 지금 저기 뭐랄까 찌글찌글해졌는데 꾸덕꾸덕해졌다 그럴까요? 이미 한번 말랐던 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 여러분, 자, 우리가 고추 밑둥을 자르고 자, 고추밭에 가서 왔는데요. 미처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서리가 내렸는데 미처 고추를 못 땄는데, 싱싱한 것보다는 좀 덜하긴 해도 충분히 고춧가루는 사용하실 수 있다.
글쎄요, 뭐 아무래도 좀 그렇죠.
아니면 우리 집에 우리 이제 어차피 저기 먹을 거니까 또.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낮이 되니까 기온이 올라가서 한 십 도 이상 올라갔는데요. 낮에 이렇게 보니까 얼은 게 거의 없네요. 그래도 예, 서리가 두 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끝물고추를 저희가 서리를 두 번 맞고서 빨간 거를 지금 대를 잘라 놨잖아요. 이렇게. 예. 마지막 끝물고추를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마지막 고추를 쫙 해가지고 따가지고 어, 이제 말려가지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요걸 해서 말려가지고 깔끔하게 해서 저희가 또 저기 저희 이제 먹을 것도 하고 이제 조금이나마 여분 남은 거는 좀 팔기도 할 건데요. 그래서 다섯 물 따고 여섯 물째 그 이렇게 해서 하우스에다 이렇게 딱 따가지고 여기서 그 널어놨는데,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칠일이죠. 서리가 두 번 내렸는데도 아직 익은 거는 멀쩡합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다 저거 됐어요. 다 이거는 얼었어요. 이거 파란 거는 서리 맞고서 이렇게 물컹물컹하거든요. 이런 건 다 얼은 거고, 근데 익은 거는 멀쩡해요. 꾸덕꾸덕 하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는 말려갖고 쓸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고추를까지 알뜰하게 따가지고 자, 용돈벌이로도 쓰고 마지막에 이렇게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이렇게 쫙 수확을 할 거거든요. 밭에. 예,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하우스 안에 다 수확을 해서 이렇게 따놔놨습니다, 여러분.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오늘 자, 아침에 온도가 이 점 이 도, 자, 체감 온도는 일 점 칠 도까지 떨어졌고, 어제 첫 서리가 내렸고 오늘 두 번째 서리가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다섯 물째 따고서 고추대를 잘라 놓고 이제 시들시들해져 익힌 다음에 땄었는데, 제가 시월 십오일쯤에 첫 서리가 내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첫 서리가 내렸을 때 까지 이제 완전히 익은 거는 웬만한 건 이제 거기 얼지가 않는다 그랬어요. 그 파란 거는 얼고. 근데 첫 서리가 내리고 요번에 두 번째 서리가 내렸고 저희가 못 땄거든요. 바빠갖고 요거 밭에 하나는. 근데 지금 따로 왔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서리 맞았을 때는 이렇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서리를 맞고서 보면은 요거 파란 거 있잖아요. 이런 건 다 얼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건 다 얼었어요. 보면 물렁물렁 하거든요. 물렁물렁하고 이런 거 파란 건 다 얼었어요 이미. 예, 이런 건 다 얼었고 한번 서리 맞고서. 근데 이런 거는 빨간 거 이런 거는 지금 저기 뭐랄까 찌글찌글해졌는데 꾸덕꾸덕해졌다 그럴까요? 이미 한번 말랐던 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근데 보니까 이런 건 괜찮아요. 이런 거 빨간 거는 이런 건 괜찮은데
예, 예. 이러면 괜찮은데, 음, 서로 몇 개가 얼었는데.
일부가 그러니까 한두 개씩 있습니다.
음,
나무에 빨갛게 익었는데 한두 개씩이 이제 또 엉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거 만져보면 이런 거는 안 얼었어요. 이런 거는 그 꾸덕꾸덕한 건 안 얼었고, 근데 만져보면 예, 보시면 지금 이거 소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예, 이게 속이 지금 이제 물컹물컹하면서 파란 거는 속이 물컹물컹해지면서 이렇게 물이 약간 나와요. 물이 약간 이런 건 다 얼어버린 거거든요. 녹색. 근데 보시면 서리를 두 번 맞았는데 이런 거 꾸덕꾸덕한 건 안 얼었어요. 안 얼었는데 빨 예. 자, 많이 익었는데 딸 시간이 없다 보니까 미처 이거 만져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꾸덕꾸덕한 거는 괜찮아요. 따도 돼요. 괜찮은데 하지만 그 어쨌든 이제 결론은 그겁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서리를 첫 번 맞았을 때는 이렇지는 않았거든요. 서리 첫 번 맞았을 때는 이렇게 빨간 것도 물컹물컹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고추 밑동을 자를 때는 자르는 시기는, 자, 첫 서리가 언제 내리는지 그 기상 데이터를 보고서 그 날짜 맞춰갖고 십 일에서 십오 일 이전에 미리 잘라놓으라는 말씀이시고, 너무 일찍 자르면 또 손해니까 싱싱할 때 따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를 지금, 그리고 첫 서리 그래도 만약에 시기를 놓쳐서 이제 밑동 자르고서 바빠서 못 땄다 그러면 첫 서리를 맞아도 웬만한 거는 얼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꾸덕꾸덕한 거 이런 거 얼진 않았거든요. 두 번째 서리 맞아. 근데 첫 서리 맞아 얼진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첫 서리 내리기 전까지는 다 따세요. 그게 가장 좋고, 그래도 안 될 경우에 익은 거는 첫 서리만 너무 바쁠 경우에 첫 서리 내려, 첫 서리 그때까지만 딱 한 번 내릴 때까지만 딱 그 두 번 서리 맞지 마세요, 여러분. 두 번 서리 맞으니까 빨간 것도 이렇게 물컹물컹해지고 이제 어느 게 나오네요. 한두 개씩 나무에. 이런 건 아예 이건 뭐 고추지도 못한 거 보시면 알겠죠. 물컹물컹해요. 보시면 여러분 보시면 물이 쫙 나와요. 물이 나오잖아요. 이거 얼은 거예요, 얼은 거. 예, 어쨌든 그래서 두 번 서리 맞지 마시고 결론은 늦어도 첫 서리 때까지는 수확을 해야 된다. 첫 서리를 한번 맞아도 이제 웬만한 거 이제 이거 빨갛게 익은 거는 한 그 얼진 않지만, 근데 이거를 저기 두 번째 서리는 절대 맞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두세 개씩 막 계속 언게 나오니까 두 번째 서리, 오늘이 두 번째 서리를 맞았으니까 이렇게 된 거고요. 자, 여러분, 예, 여러분, 자, 우리가 고추 밑둥을 자르고 자, 고추밭에 와서 왔는데요. 미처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서리가 내렸는데 미처 고추를 못 땄는데, 자, 생각보다는 첫 번째 내리 세릴 때까지는 거의 안 얼었었거든요, 빨간 게. 근데 한두 개씩 얼은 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보다 두 번째 서리 맞은 것 치고는 많이 안 얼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기 이거를 아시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고추가 생육적온이 낮에는 이십오 도씨에서 이십팔 도씨고 밤에는 십팔 도씨에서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이십이 도씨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십오 도씨 이하로 내려가거나 온도가 삼십이 도씨 이상으로 올라가면 생육에 좋지 않고 꽃과 과실이 많이 떨어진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저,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이제 저희가 한해 피해라 그러죠. 한해 피해 중에서도 이제, 이제 동해와 상해가 있는데, 보통 상해 같은 경우에는 서리, 주로 늦서리로 인해서 영에서 마이너스 이 도씨 정도로 작물이 이제 동사하는 피해를 상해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지금 상해 피해가 온 것 같아요. 두 번째 서리를 맞았거든요. 근데 보통 고추 같은 경우에 동사 온도가 마이너스 영 점 칠 도씨에서 마이너스 일 점 팔오 도씨거든요. 근데 오늘 체감 온도가 일 점 칠오 도씨에도 불구하고 서리가 내렸거든요. 하얗게. 그러면 이 고추 표면의 동상의 온도는 더 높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게 동사, 그러니까 동사 피해를 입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서리 상해 피해를 입은 것 같은데, 동사 온도가 마이너스 영 점 칠 도씨, 마이너스 영 점 일팔오 도씨인 걸로 봐서는 이게 지금 두 번째 서리를 맞고서 한두 개씩 이렇게 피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농부님, 이거 서리가 지금 두 번 와서 두 번 맞았는데 요거, 요거 지금 약간 물컹물컹한데 요거, 요거 괜찮은 건가요, 요거? 농부님 한번 만져보세요.
아, 이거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 그 정도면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근데 내 손으로 만져봤을 때 약간 물컹물컹하고 쪼개려 봤을 때 약간 물이 나오는 듯 했는데, 아, 그런 거를 말려도 괜찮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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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군요. 이게 그렇게 해서, 아, 그 정도는 괜찮다. 그러면 이거 두 번 서리 맞은 거 치고는 웬만한 건 다 안 얼었네요, 그럼?
익은 건 안 얼죠. 익은 거는.
아, 요거 지금 저것만 얼고 여기 지금 보면 파란 것만, 파란 거 요런 건 다 얼은 거죠.
음. 예. 아, 이런 건 못 씁니다. 이건 안, 이제는 안 익어요, 그런 건.
익지도 않고 <laughs> 못 쓰고 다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 근데 요런 거 마지막에 딸 때는 빨간 것만 따야 되나요?
예.
요런 거 주황색도 따도 되나요?
이런 건 내비둬도 집 갖다 놓으면, 하우스에 갖다 놓으면 붉어져요.
네. 아, 그 웬만한 물컹물컹 이런, 이런 것도 그냥 얼음, 얼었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따도 괜찮네요.
웬만한, 웬만한 거는.
그렇죠. 이게 만, 만져보고 아주 물컹물컹한 건 모르지만 그 외에는 뭐 그냥 따도 돼요.
예. 예. 완전히 뭐 흐물흐물할 정도가 아니고 약간 물컹물컹한 정도.
아, 야, 이, 이 정도는 다 말리면 됩니다.
예, 그 정도. 어, 이거, 이거 좀 약간 물컹물컹한데, 어, 말려도 괜찮다.
예, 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 예, 말리면 돼요.
어, 맛이나 뭐 이런 거에도 변화가 없을까? 괜찮을까요?
글쎄요, 뭐,
싱싱한 것보다는 좀 덜하긴 해도 충분히 고춧가루는 사용하실 수 있다.
아무래도 좀, 그렇죠.
아니면 우리 집에 우리 이제 어차피 저기 먹을 거니까 또 따가지고 그런 용도는 뭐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예, 아, 아까 두 번 서리를 맞았어도 웬만한 건 안 얼었네요. 웬만한 건 안 얼었어요, 여러분.
이건 안, 안 왔다고 봐야죠, 이건 건.
예, 이건 건, 익은 거는 거의 안 얼었다고 봐야겠네요. 이거는 뭐 보면 약간 물컹물컹했는데 이게, 이게 조금 꾸덕꾸덕한 건도 있지만 약간 물컹물컹한 것도 있는데 이 정도는 수확해도 괜찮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어쨌든 결론은 그겁니다. 첫 번째 서리기 전에 다 수확하시면 더 좋고, 그래도 안 되면 첫 번째 수리 맞고서 바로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두 번째, 세 번째 서리를 맞다 보면 예, 못 쓰게 되니까 고추가 점점 망가지니까 그래도 두 번째 서리 맞을 때까지 거-, 견디네요, 이게 빨간 고추도.
자꾸 맞다 보면 못 쓰게 되죠. 어르니까.
예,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낮이 되니까 기온이 올라가서 한 십 도 이상 올라갔는데, 낮에 이렇게 보니까 얼은 게 거의 없네요. 그래도 예, 서리가 두 번 온 거 치고는 예, 얼은 게 뭐 좋습니다. 아주 뭐 그렇게 뭐 지금 낮, 낮에 날이 풀리고 아침에는 몰랐는데 날이 풀리고 나니까 뭐 얼은 게 거의 없네요, 여러분. 예, 서리 두 번 맞고도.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파란 거는 다 얼어가지고 다 버려야 되는데, 예, 파란 거 이런 건 다 버려야 됩니다. 이런 거 다 버려야 돼요. 이런 거 다 얼었어요. 예. 근데 요거 빨간 거는 뭐 안 얼었네요, 여러분. 예, 좋네요, 좋아. 예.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빨리 일찍 수확하시면 좋은데 정 바빠서 수확 못 하셨죠. 서리 두 번 맞았어도 이렇게, 예, 수확을 할 수 있다. 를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 뭐 혹간이 있습니다. 나무 하나당 뭐 한두 개씩 혹간은 있는데 이 정도는 뭐 아주 양호한 거네. 서리 두 번 맞은 거 치고는. 예, 좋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까지도 고추를 저희가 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두 번 서리가 왔었는데 그 이후로 제가 고추대를, 고추나무를 잘라 놓고 익은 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직 저기 구멍 뚫린 양건장에서 자, 여기서 저 색깔이 더 좋게 그 미리 후숙을 시키고 있는 건데 더 빨개지게 이렇게 한 대 말릴 건데, 예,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예, 고추가.
뭐 지금 그래서 시들시들해졌습니다. 고추가 보시면 이렇게 시들시들해서 이제 여기서 한 색깔을 좋게 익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 다섯 물 따고 여섯 물째 따가지고 지금 이제 서리를 두 번 내렸는데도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빨간 거는 얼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말리려고 후식을 이렇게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또 뭐 이건 저희가 먹기도 하고 뭐 더 이상 이제 팔 건 없고 저희가 먹고 저기 김장용으로 해서 태양초 고추를 만들어 갖고 김장용 이제 김치 판매할 때 그 저희가 직접 만든 태양초 고춧가루로 넣어 가지고 할 거거든요. 그때 이제 저희가 먹을 걸로 이제 하고 있는데 마지막 여섯 물 딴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아시죠? 예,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직 요것만 해도 몇백 근 나오겠는데요, 제 생각인데. 예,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다섯 물 고추도 이렇게. 예.